사실은 20주년 행사 뭐 이런 거 안 해도 좋은데 교회 안에 여건이 이 사람 저 사람 열성적인 사람들이 생겨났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한번 하는 게 좋겠다 싶었고, 그 다음에 역사를 정리하다 보니까 아, 내가 교회를 출발할 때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출발했는데 숙제를 다 못 풀었네. 그런 것도 발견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숙제를 조금 있으면 전교인 수련회 가는데 거기에 가서 다시 한번 다짐하고 풀어 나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교회의 역사를 회고하고 정체성을 다시 한번 다짐하고 그러기 위해서 행사를 했는데 많은 교우들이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뜻깊은 행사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크게 뭐 벌리는 것보다는 작은 데서 오히려 크게 일이 되어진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특히 우리 한아름 같은 공동체는 한국 교회에서는 그렇게 뭐 규모나 이런 걸로 봐서는 작다 그러지만은 그 이 태동하는 그 모체가 이 작은 물이다 보니까 상당히 오히려 크게 되어질 수 있는, 크다고 하는 얘기는 무슨 규모가 크다는 것보다도 어떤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공동체의 그 저력이 있다. 저는 그렇게 믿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20주년을 이렇게 맞이하면서 그동안에 20년 동안 참 많은 고생들을 하셨는데, 이제 모든 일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작게 시작을 하다가 어느 한순간에 어떤 계기가 되면은 막 올라가는 그런 일들이 참 많다 그렇게 보는데, 우리들의 그 현실이나 또 앞으로 다가오는 이런 모든 것들이 그렇게 되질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한국교회의 그 오늘날의 그런 모든 문제점, 또 위치, 현상, 이런 꼴들이 이제는 뭔가 새로워져야 된다고 하는 거는 누구나 다 공감을 해야 되는데, 그걸 누가 기폭제가 될 거냐 하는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저는 단연코 우리 한아름 공동체가 그 일에 적격자고 또 자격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번 20주년 그 기념 행사는 그런 의미에서 상당히 뜻이 깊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대를 합니다. 많은 그런 기대를 가지면서 우리 함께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난 사실은 감회가 아주 깊었어요. 그 결과가 어떻고 의미가 어떻고 그런 거 따지기 이전에 20년이라는 역사가 흘렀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아주 굉장히 가슴 벅차게, 왜냐하면 내 인생 20년도 거의 같이 묻어 흘렀기 때문에. 그리고 지나온 일들이 막 이렇게 머리 안에 주마등처럼 정말 확 지나가더라고요. 그냥 아주 좋았던 일, 아주 슬펐던 일, 아주 기막히게 가슴 아팠던 일, 뭐 이런 일들이. 그리고 10주년 때 모였던 사람들의 얼굴도 다 떠오르고, 그때 10주년 때는 사람들이 한 120명 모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왔었어요. 물론 교회가 어떻게 되기 전에. 근데 20주년에는 특별한 그 기쁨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주변에 못 보던 새로운 분들이 우리와 뜻을 같이 하기 위해서 함께 해주셨다고 하는 새로운 멤버들에 대한 감사와 기대와 이런 거, 그다음에 바다 건너에서 오신 분들, 한 목사님은 오신 지가 꽤 됐지만 어떤 한 목사님을 비롯해서 김준호 목사님 뭐 이런 분들이 함께 자리를 한 것도 너무 좋았고, 또 내가 맨날 뭐 잊지 못해 하는 한국기독교연구소의 소장님에게 그 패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것도 너무 좋았고, 그래서 모든 가졌던 순서들이 나를 아주 벅차게 만들었습니다.
지난 20년을 다 같이 하진 못했지만 대부분을 같이 했어요. 지나면서 마음 아팠던 일, 크고 작은 기쁜 일도 있었지만 마음 아팠던 일도 많이 겪으시는 걸 보고 저도 또 마음이 아픈 적도 많았고 그랬지만 이번에는 특별히 사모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기뻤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저뿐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그 에너지가, 전체적인 에너지가 이렇게 활발하거나 기쁜 이런 에너지가 좀 부족했었는데 새로운 에너지가 지금 교회에 꽉 찬 것 같고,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교회 한아름 식구들을 하고 같이 얼굴 보고 웃고 안부를 묻고 하는, 그러면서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게 너무나 행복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동안에 수고하시고 해주신 우리 목사님, 사모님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들 인생의 스승으로서 저희들을 쭉 삶의 지혜를 어떻게든지 가르쳐 주시려고 애쓰셔서 저도 많이 배우고 사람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많이 행복해졌어요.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는 잘은 모르지만 이 바깥에 일어나는 일들이 너무 참혹한 일도 많이 일어나고 슬픈 일도 많이 일어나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 한아름 신학을 진짜 한아름 신학이 꼭 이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들이 배우고 있는 이 한아름 신학을 다른 사람들이 좀 알 수 있을까? 전 그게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에 있지는 않았지만 어떻든 뭐 홍 목사님 옛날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의 대략적인 이제 흐름은 어느 정도 읽고 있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떻든 지난번에 제가 그 설교라고 하는 형태로 얘기를 한 것처럼 그동안은 거의 이렇게 신학서당 비스름하게, 그 한아름 서당, 한아름 신학서당 이렇게 비스름하게 이렇게 이어져 오던 것에서 이제 그 정말 목회를 해보시겠다고 하는 그런 의사를 밝힌 첫 해에 20주년을 맞게 됐다고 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그런 생각을 우선 했고, 그것이 저의 입장에서는 기대가 된다 하는 정도로 가볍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만은 사실 한아름 교인들 입장에서는 정말 그 한아름 행복선언 같은 교인들 입장에서는 저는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드디어 이제 한아름 교회 교인들이 웃을 날이 왔구나. 좋은 시절이 왔다 진짜. 이제 그런 생각이 우선 한편으로 들고, 또 그날 역시 얘기했던 거지만은 그것과 때를 맞춰서 앞으로의 한아름 교회의 방향만이 아니고 이 기독교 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 거냐 하는 거에 대한 다림줄 하나를 그 예수 르네상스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서 그 선언했다고 하는 거가, 이거는 한아름 교회 차원만이 아니고, 이제 저는 앞으로 이 용어를 계속 한국 가면 많이 사용할 거고 이걸 이제 풀어서 자꾸 사람들에게 설명을 할 건데, 그런 의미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그 20주년이었다. 그런 의미에서도 그런 말씀을 좀 우선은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예.
이 20주년이 또 하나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사실 연조로 치면은 뭐 처음에는 저보다 그래도 한 몇 년 연조가 위인 줄 알았더니 뭐 딱 6개월밖에 연조, 신입 선배 6개월밖에 더 안 됐, 맞죠? 3월에 오셨다면서요?
1월인데요.
1월이요?
우리요?
네.
<clears throat> 저희 말씀하십니까?
제가 9월이? 네네.
우린 1월 1일이요.
아, 그럼 8개월, 7개월 선배시네. 난 뭐 몇 년 선배신 줄 알았어요. 근데 뭐 7개월 선배인데, 그런데 이제 한아름을 어떻든 뭐 거의 매년 이렇게 와서 여름이면 와서 지켜보고 이제 그랬었는데, 20주년에 또 하나 지금 중요한 거는, 드디어 한아름에, 물론 이제 어른에 해당되는 연배들이 계시지만 교회 생활에 연조가 깊은, 그래서 교회에 대한 어떤 충분한 연륜과 경험을 갖고 있는 그런 어른이 없었었거든, 사실. 그런데 그게 20주년에 이 두 분이 교회에 들어오시면서 그 어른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한아름으로서는 진짜 굉장히 큰 축복이라고 봐요. 그래서 아직은 제가 말하는 이 뜻을 한아름 교회에서 처음 교회 생활을 시작한 사람들이나 신앙 연조가 깊지 않은 사람들이 이 말뜻을 잘 이해를 못하겠지만은 아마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조금씩 더 이해를 하게 될 텐데, 그래서 기대하기는 이제 두 분 자신에 대한 기대가 있는데, 그거는 지금 뭐 120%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말려야 될 정도의,
그럼 도망가야지.
예.
<laughs>
일 안 시키면은요. <laughs>
아, 우리 목사님.
그래서 이제 두 분에 대한 기대는 진짜로 기대치 이상으로 너무 지금 잘하고 계셔서 미안하고 좀 말려야 될 그런 정도의 상황인데, 이제 이게 교우들이 두 분을 이렇게 뵈면서 한아름 교회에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 어떤 건가 하는 거를 빨리 좀 익혀가지고, 그래서 이 커뮤니티가 이제 이제 교회 목회라고 하는 거를 그 중심에 뒀기 때문에 두 분 어른의 역할이 또 거기에 맞춰서 아주 시적절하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시고 계시고, 그거 이제 교인들이 잘 받아가지고.
뭐 저도 한아름교회 나온 지 한 지금 한 3년? 3년, 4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이제 20주년을 맞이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 20주년 하는 주에 저희가 뭐 어느 정도의 분들이 오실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 생각에 맞게 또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셔서 축하도 해주시고 그러셔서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이렇게 저희 나름대로의 이제 축제의 기분을 살리려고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를 했는데 또 실망시키지 않고 또 축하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좀 그날 자체는, 그날은 굉장히 좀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목사님 이 계셔서 저는 LA에 같이 계셔서 저는 너무 좋고요. <laughs>
지난주에 한아름 창립 20주년을 치르면서 느낀 거는 여전히 우리 목사님께서는 앞으로도 하실 일이 많으시고 아직도 못 이루신 일들을 위해서 굉장히 열정이 많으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고요. 그 20주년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목사님으로서는 감회가 남다르셨을 텐데 많은 사람들이 저희 한아름 교회를 거쳐갔고 나가서는 한아름을 많이 얘기를 하지만 이렇게 20주년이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우리 한아름 교회를 기억하고 찾아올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 진정으로. 그래서 좀 더 많은 오랜 한아름 식구들이 찾아와줬으면 오래되었던 그런 좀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거기에는 우리들이 더 많이 연락하지 못하고 홍보하지 못한 그런 아쉬움은 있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
젠작 좀 10년, 15년 전에 한아름 교회를 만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그동안 참 wasting time을 많이 했구나, 많이 헤맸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지금 저는 사실 처음에 와서는 장로님도 정말 그냥 뒤에 앉아서 나서면 안 된다. 우리는 나이 먹은 사람들이 절대로. 근데 나설라 그러는 게 아니고 기쁘니까 그냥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쟤는 지칠 때도 됐는데 어떻게. <laughs> <laughs> 그래, 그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누가 시키면 안 하거든요. 저는 누가 시키면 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마음이 그렇게 이제 뭔가 막 하고 싶고 뭔가 거기에 이제 마음이 가고 또 옛날 처음 우리가 초창기에 이민 와가지고 막 교회 시작하면서 한 세 가정이 시작해가지고 거나 200여 명 넘게 참 재밌게 이제 한 25년을 한국에서 신앙생활 했는데 그때로 막 정말 다시 이렇게 돌아간 것 같은 그런 심정이 와요. 이렇게 우리 교우들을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쳐다보고 그럴 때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닿는 거 있죠. 아니면 뭐가 네, 그래서 내가 우리 목사님은 진짜 보수시다 내가 이제 그렇게 이렇게 말한 적도 있는데 하여튼 저는 제가 마음이 기뻐요.
진짜 보수.
뭐 내가 뭘 한다 이런 거는 아니고 제가 마음이 기쁘고 제가 이렇게 삶을 찾은 것 같아요. 삶을 찾은 것 같아요.
작은 것이 아름답다 이거는 괜히 큰 거에 대한 그 큰 거가 못 이룬 그런 것 때문에 약간 부정적인 견해인데 이건 작은 교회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좀 그런 좋은 모델이 한아름 교회가 아닌가. 그리고 <laughs> 제가 항상 저희 집에서 한 40분 이상 걸리거든요, 교회가. 근데 처음에 와서 그렇게 멀리까지 꼭 거기를 가야 돼? 맨날 제가 저 사람한테 늘 그런 식으로 반응을 했었어요. 그 정도로 이제 먼데 시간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5시 예배. <laughs> 저는 저 사람한테 다른 건 모르지만 이 5시 예배는 이건 진짜 누가 생각하시는지 너무 훌륭한 생각이다 하는 그런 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건 저도 동감입니다.
네, 굉장히 그게 마음에 들어요.
<laughs>
오전에 뭔가 다른 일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보통 아침 예배 보고 저녁까지 보통 주일은 그냥 다 없어지는 시간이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게 이게 큰 장점이고, 이게 장점이 많은 교회죠.
그럼.
내 교회가 아닌 거, 5시 예배 볼 수 있는 거, <laughs> 이 장점이 되게 많고요. 맛있는 저녁을 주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20주년은 절대, 아니 저렇게 작은 교회가 20주년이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20주년은 작은 교회지만 그 안에 정말 20년 묵은 어떤 뭐가 있다는 거죠. 충분히 묵은 뭐가 있어서 그러한 것들이.
그런데 이게 내가 안 하면 할 사람이 없는데에 처음 와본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보다 훨씬 심각해졌어요.
수고 너무 많으시고.
30주년까지 건강하게 있을까요, 우리가? <laughs> 지금 이제 목사님 말대로 건강하게 이렇게 지내면서 해야 될 일이 생겼으니까 그게 제일 좋고요. 하여튼 내년 10년 정도 지난 다음에 20년 정도까지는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때 또 다시 한번 이런 이야기 하죠. 하여튼 고맙습니다.
외부에서 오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내부에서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고 집합적인 자부심을 갖는다. 저는 그런 것이 20년 잔치를 숨어있는 목표라고 된다고 보여요. 성가대를 포함하여 마지막 순간에 예배 순서지를 나누어주는 담당자 아닌 담당자에게 이르기까지 뒤에 설거지를 나누어주면서 해주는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모두가 최선을 다한 옛날에 비하면 많이 성숙한 그런 잔치였다. 제가 보기에는 그게 가장 큰 소득이었어요. 내부적으로. 그래서 앞으로도 가끔씩 이런 잔치를 벌이는 게 초대하는 손님들에게도 좋지만 내부에 있는 우리 자신들에게도 좋은 자성, 성숙의 기회가 되겠다. 그런 생각을 혼자서 한번 해봤습니다.